어, 반갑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이월 십팔 일 금융 시장 관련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금일 장초 어, 움직임 부분에 대해서는 개인과 외국인 수급 다소 들어오는 부분이 있고요. 기관 순 매도 부분으로 어, 금일 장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또 반대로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는 어, 개인 외국인 정도 순 매도 그대로 좀 돌아서는 모습 보이고 있고, 반대로 외국인 부분은 아직까지 뭐 뚜렷한 모습을 좀 보여주지는 않고 있네요. 어, 일단은 뭐 흐름상으로는 말씀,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이천이백 부분에서 이천백오십 박스권 이 부분 좀 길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고, 어, 이 부분 돌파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일 시장 부분에서 약간 좀 힘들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금일 시장에 대해서는 어, 영 점 칠 퍼센트 지금 현재 부분에서 영 점 육 퍼센트 좀 올라오면서 음, 이런 박스권 약간 좀 다소 돌파해주는 모습 보이고 있네요. 어, 이런 흐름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남북 경협에 대한 이제 기대감, 음, 그리고 미국 중국에 대한 무역 협상에 대한 이제 기대감, 이 부분이 좀 같이 얽혀 나오면서 어, 수급 다소 나오는 부분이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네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현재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으로 박스권 좀 돌파 부분에 대해서도 어, 좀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볼 것 같네요. 일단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일단 어떻게 키포인트가 어, 이런 거래량이 좀 돌파가 되면서 상승 부분 좀 안정적인 유지를 좀 해주는 게 가장 가장 우선부가 될 것 같고요. 그 코스닥 시장 부분에 대해서 좀 넘어가서 말씀을 드리면은, 어, 코스닥 시장에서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칠백오십 포인트 선, 어, 하단에서는 약간 좀 눌릴 수 있는 부분도 다소 간과를 하면 안 된다 라고 말씀드렸던 대로 현재 금일 칠백사십삼 포인트 좀 올라온 모습 보이고요. 어, 이 이상 돌파를 하는 부분에 대해서도 약간 좀 슬슬 누적되는 이제 피로감이 약간 있을 수가 있다. 이걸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죠. 그래서 일단은 이번 주 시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이번 주 수요일에 어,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좀 나오는데, 이에 따라서 이제 금리 인상 그리고 아니면은, 어, 금리 인하, 어, 보다는 이제 금리에 대한 유지, 이런 비둘기파, 비둘기파와 매파에 대한 이제 의견이 좀 나올 수 있는 부분에 따라서 어, 어떤 부분이 좀 움직일지 좀 지켜보셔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. 또 그러면서 동시에, 어, 미국, 어, 우리나라 이제 삼성에서 갤럭시 F 발표가 나오는데, 또 이에 따라서 또 시장 반도체라든지 핸드폰 시장에 또 새로운 패러다임을 좀 일으키면서 주가가 좀 올라올지에 대해서는, 어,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미지수인 부분이기 때문에 좀 새롭게 좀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번 주 좀 수요일까지 좀 지켜보시면서 대응하시는 것도 좀 유효하신 대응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드네요. 일단은 뭐 금융시장 부분에서 장중에도 다시 한번 또 이렇게 말씀드릴 거니까 참고하시고 대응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